이찬원의 분장실 앞 경호원을 제치고 달려드는 광팬들. 흥과 열정을 트레이드마크로 삼은 트로트계에서도 좀처럼 보기 힘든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서울 외곽 대형 스튜디오에서 열리던 트롯 챔피언 녹화 현장에 무대 뒤까지 보고 싶다는 마음이 지나쳐버린 몇몇 극성 팬들이 통제구역을 침범한 것이었죠. 갑작스러운 소란에 선배 가수 박선주는 즉각 경호팀을 호출해 이들의 접근을 막아냈고 MC 장민호는 즉시 녹화를 중단하며 안전을 최우선시했습니다. 다행히 크게 부상당한 사람은 없었지만 현장의 긴장감은 엄청났습니다. 이어진 팬 커뮤니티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아티스트를 우리가 먼저 보호해야 한다는 자성의 목소리가 이어지며 이찬원의 팬클럽은 팬 윤리 캠페인을 자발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사실 유사한 문제는 K-팝 아이돌부터 트로트 스타들까지 꾸준히 발생해왔습니다. 지나친 집착과 스토킹, 무단 촬영 등으로 가수들이 심각한 스트레스를 호소하는 경우가 많았죠. 그토록 사랑해서 하는 행동이 왜 폭력이 되는가? 이는 여전히 가요계가 고민해야 할 숙제입니다. 결국 모든 예술인은 관객들의 애정이 필요하지만 그 사랑이 선을 넘으면 위협이 되어버릴 수 있으니까요. 그러나 다행스러운 소식도 있습니다. 문제의 사건이 일어난 지 며칠 후 트로트계에 아주 반가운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바로 미스터 트롯 3의 우승자 김용빈이 국민예술대학교의 음악과 강사로 임용되었다는 겁니다. 무려 최연소 강사라는 타이틀인데 주목할 점은 그의 학력이나 간판이 아니라 오랜 무명 시절을 이겨내며 쌓아올린 실전 경험과 표현력이 강사로서의 가치를 인정받았다는 거죠. 김용빈은 신인 시절 정말 갖은 고생을 다했다고 전해집니다. 몇만 원의 출연료도 겨우 받으며 지방 행사를 전전했고 새벽까지 버스를 타고 이동하다가 식은땀 흘리며 노래하곤 했다지요. 심지어는 무대 공포증에 시달려 밤새 눈물 흘리던 시간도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나는 끝까지 노래할 거다라는 굳은 마음으로 버텼고 마침내 우승자 자리까지 오른 뒤에는 그 경험을 통해 남다른 감정 전달력을 보여줬습니다. 이제 그런 그가 대학교 강단에 서서 후배들에게 실패해도 괜찮다, 긴장하는 건 당연하지만 이겨낼 방법이 분명 있다며 이야기를 전해줄 예정이라고 하니 단순한 기술적 부분을 넘어서는 딘생을 버티는 노하우도 함께 배우게 될 겁니다. 실제로 국민예술대 학생들도 교과서에서 배우는 이론보다 김용빈 선배님이 직접 겪은 무명과 성공 스토리가 훨씬 실감날 것 같다며 기대에 부풀어 있죠. 스스로의 좌절을 어떻게 극복했고 어떻게 다시 무대로 돌아왔는지에 대한 강의는 분명 특별한 울림을 줄 듯합니다. 이 두 사건, 이찬원의 대기실 소동과 김용빈의 강사 임용은 트로트씬에 중요한 화두를 던집니다.
우선 가수들의 안전과 프라이버시가 얼마나 위태로운지, 그리고 그 가수들이 얼마나 많은 노력과 아픔을 감내해왔는지를 말이죠. 박선주와 장민호가 보여준 기지, 팬덤의 자발적인 자숙운동은 사랑이 지나쳐서는 안 된다는 교훈을 새삼 되새기게 만듭니다. 또한 김용빈의 스토리는 트로트가 단순한 흥겨운 장르를 넘어 한 사람의 삶을 변화시키고 더 나아가 교육의 장까지 확장될 수 있다는 희망을 보여주죠. 가장 중요한 건 이런 사건들이 단지 흥미로운 에피소드로 그치지 않고 가요계 전체가 나아갈 방향을 고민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팬 문화가 성숙해진다면 예술인들의 안전과 창작 자유도 보장받을 수 있을 테고, 가수의 경험이 강단에서 가르쳐지는 현상은 트로트가 예술적으로도 인정받고 있다는 반증이니까요. 공연장에서 노래 부르다 공격당한 적 있다, 우리 팬덤은 가수를 보호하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다 등등 지금도 여러 논의가 오가고 있습니다. 박선주가 신속 대응하지 않았다면 이찬원에게 어떤 악재가 벌어졌을지 모릅니다. 경호팀이 조금만 늦었어도 실제로 물리적 충돌이 일어났을 가능성은 충분했죠. 반면 며칠 뒤 김용빈이 무명에서 정상을 거쳐 강의실에 입성한 뉴스는 그 어두운 분위기를 잠시나마 환히 밝힙니다. 나처럼 좌절했던 사람도 있을 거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는다면 끝내 나아갈 길이 있다. 그의 메시지는 많은 후배 가수들과 같은 꿈을 꾸는 이들에게 큰 용기를 줄 것입니다. 일각에선 트로트가 유행에 그치지 않고 이렇게 대학에서 정식 교육 소재로 활용되는 데까지 왔다면 이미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한 축이 되어버린 것 아니냐는 말도 나옵니다. 김용빈도 인터뷰에서 트로트는 단순히 흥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속 이야기를 담는 장르라며 무대를 넘어 학문적, 교육적 영역에서의 가치를 강조했습니다. 한편으로는 신청 폭주가 예상되는 그의 수업이 수강생들에게 어떤 울림을 줄지 궁금해지기도 합니다. 이처럼 한쪽은 극성 팬 문제로 마음이 무겁고 다른 한쪽은 무명 출신 가수가 강단에 서는 기쁨으로 가슴이 벅차오르는 정말 극과 극의 소식이 동시에 들려오는 요즘입니다. 가수들은 그저 노래에만 집중하면 좋겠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다는 점이 안타깝죠. 그렇다고 해서 가요계가 이런 문제를 그저 바라보고만 있을 수는 없습니다. 당사자들, 팬들, 제작사, 방송사, 심지어 법 제도까지 협력해 가수들을 안전하게 그리고 더욱 발전된 무대로 이끌어야 하지 않을까요? 결국 관건은 우리가 정말 이들을 안전하게 보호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라는 질문입니다.
무대 뒤에선 때로는 광기로, 때로는 무한 응원으로 가득한 팬덤이 있고 가수들은 그간의 고생 끝에 자신만의 이야기를 무대에서 펼칩니다. 그리고 그렇게 쌓인 스토리가 교과서가 되어 누군가에겐 삶의 지침이 되고 또 누군가에겐 경각심을 안겨주기도 하죠. 이 모두가 트로트라는 큰 배의 일부분이라는 게 묘하게도 놀라우면서 아름다운 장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찬원의 분장실 사건은 안전이란 키워드를 우리에게 다시금 일깨우고 김용빈의 강사 데뷔는 가능성이라는 또 다른 단어를 던집니다. 어느 하나 가볍게 넘길 수 없는 뉴스들이 트로트판을 뒤흔든 만큼 팬들도 가수들도 업계 관계자들도 모두 조용히 귀 기울이며 변화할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노래로 사람을 웃고 울리는 게 트로트라면 그 사람들의 무대를 지키는 건 우리 몫이라는 한 팬의 말이 떠오르는 건 결코 우연이 아닐 겁니다. 정말이지 아이러니컬하게도 바로 이 두 가지 사건이 현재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양면성을 상징하는 것 같습니다. 어느 쪽이든 그냥 흘려듣기는 어렵죠? 열정이 너무 지나치면 가수의 안전을 위협하고 오랜 무명과 실패를 이겨내면 노래가 더 깊어져 누군가에게 노래 이상의 힘을 줄 수 있다는 것. 이처럼 트로트는 한편의 드라마이고 그 드라마 속 주인공들은 우리가 사랑하는 가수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한 주가 끝나면 또 어떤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궁금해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이야기들을 읽으며 트로트가 왜 이렇게 사람의 마음을 요동치게 하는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겠죠. 아마도 노래에는 인생이 담기고 인생 속에는 희로애락이 가득하니까요. 이찬원과 김용빈, 그리고 그 주변에서 일어난 모든 일들이 우리에게 전하는 메시지가 바로 그겁니다. 사랑하면 끝까지 아껴주고 보듬어야 한다. 동시에 포기하지 않으면 언젠가 당신의 노래는 누군가의 가슴에 닿는다라는 따뜻한 교훈이요. 여러분도 이찬원의 안전을 지켜준 이들과 김용빈의 아름다운 반전을 응원하며 다 함께 트로트 무대를 더욱 빛나게 해보는 건 어떨까요? 지난 사건이 남긴 숙제, 그리고 새로운 강단에 선 김용빈이 던진 희망의 씨앗이 두 가지가 만나 멋진 꽃을 피우길 기대해봅니다. 앞으로도 계속 우리 마음을 뒤흔들고 또 보듬어줄 트로트 씬의 발전을 함께 지켜봐 주세요. 감사합니다.